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거는요, 십자수예요. 십자수 원단에다가 수를 놓아서 아크릴로 된 이렇게 사각이나 원형 고리 안에 장식을 수놓은 걸 넣어주시면 예쁜 장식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십자수는 여기 보시는 여러 가지 도안이 있는데 도안에 따라서 색상이나 실의 색상이나 이런 것들이 틀려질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수를 넣는 방법이 다 동일하세요. 기본적인 방법만 익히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상품 안에 이런 식으로 도안이 다 들어있거든요. 도안을 가지고 하나하나 수를 넣는 방법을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상품 구성을 한번 보면요, 요런 십자수 도안이 들어가 있고요. 설명서도 물론 들어갑니다. 설명서가 들어가고, 그리고 아크릴 고리, 그리고 원단, 실. 실은 여러 가지 종류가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십자수에 맞도록 실을 구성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늘은요, 이렇게 바늘통에 넣어서 바늘 사이즈가 다른 두 개가 보통 들어가고요. 이 중에서 쓰시기 편한 거를 쓰시면 돼요. 어떤 거를 꼭 써야 된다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쓰시면 되고, 바늘기가 조금 큰 거를 쓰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자, 바늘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실은 한 120cm 길이로 들어가 있어요. 너무 길기 때문에 그대로 쓰시면 불편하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바늘 자르셔서 사용을 하시고요. 이게 십자수 실 같은 경우에는 실이 6가닥으로 구성이 돼요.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펼쳐보면 실이 6가닥인데, 보통 바느질 할 때는 실을 2가닥 정도만 빼서 바느질 해주시면 되고, 조금 더 촘촘하게 실을 더 빡빡하게 넣고 싶다 하면 3줄, 상황에 따라서 더 하실 수도 있긴 한데 보편적으로 그냥 2줄 정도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을 6가닥에서 실을 2가닥을 분리할 때는 가운데쯤에서 실을 살살살 펴줍니다. 2가닥을 빼고 이렇게 살살 당겨주시면 돼요. 실이 6가닥이 있기 때문에 꼬이면요, 이게 다 엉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살살살 풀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가운데서부터 하세요. 그래서 양쪽으로 실을 당겨주시면 이렇게 실을 뺄 수 있어요. 두 가닥을 쓰시고, 그리고 나머지 네 가닥 중에서 두 가닥 쓰고 두 가닥 쓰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실을 일단 두 가닥 뺀 걸 바늘에 한번 끼워 볼까요? 자, 이렇게 바늘에 실을 끼워 주시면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매듭을 따로 짓지는 않습니다. 매듭을 십자수에서는 따로 짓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일반 바느질하고는 조금 틀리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이 원단에다가 이 하트를 수를 놓을 건데요. 십자수는 말 그대로 이 하나의 이 여기 가운데 칸을 십자로 X자로 수를 놓아서 칸을 채워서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자, 여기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여기도 보면 전부 X자가 모여서 칸이 되어 있죠. 여기 보이시는 칸에 X자로 수가 놓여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수를 넣을 때는 자, 실은 이렇게 매듭을 짓지는 않은 상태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다 수를 넣을 거다, 한 땀만 넣을 거다 하면 바늘을 이렇게 실을 앞에 뒤에서 앞쪽으로 뺍니다. 그리고 실을 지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면 되고요. 손가락으로 뒷면 한 1cm 정도 남긴 상태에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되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부분에서 위로 들어가면 X가 되겠죠? 위로 사선으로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뒤에서 앞으로 빼시고 다시 뒤로 이렇게 한 칸을 수놓을 수 있고요. 한꺼번에 하실 수도 있어요. 한 칸을 넣어 볼까요? 하나, 사선으로 들어가서 밑으로 나오고요. 다음 칸, 둘, 셋. 자, 이렇게 세 칸이 사선으로 쪼름이 나왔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빨리 그 수를 놓으실 수 있어요. 뒷면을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되죠. 뒷면은 처음에 남겨뒀던 실이 다른 바느질 하면서 다른 실에 묻혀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고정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수를 놓으실 때 도안에 표시되어 있는 만큼, 도안에 지금 예를 들어서 분홍색, 지금 실이 빨간색이긴 하지만 분홍색으로 여기가 세 칸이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여기 9칸을 채우시면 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만약에 파란색이다 그러면 세 칸, 세 칸, 두 칸, 세 칸, 세 칸, 두 칸 이런 식으로 그 칸 똑같은 수만큼 그 위치에 X자로 수를 놓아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실을 놓는 게 다 끝났다고 하면 여기 뒷면에서 남아있는 실을 잘라주기 전에 자, 앞에 수를 놓았던 실을 한번 통과시키셔서 이렇게 통과시키셔서 여기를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수를 놓고 또 다른 실로 예를 들어 수를 놓을 때는 뒷면에서 실을 남겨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기존에 수놓았던 거를 마무리할 때처럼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자, 끝부분을 여기에 걸쳐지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빠지지 않게, 처음에 이렇게 빠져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 여기를 딱 손가락으로 잡아주셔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수를 놓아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시작을 할 수도 있거든요. 편하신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수를 놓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잘라주고요. 자, 이렇게 됐어요. 원단에 바느질할 위치를 잡을 때 중심에서부터 위치를 찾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적으로 지금 아크릴 사각이나 원 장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게 들어있는 원단이고 사각 뒷판과 원형 뒷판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원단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가운데를 꼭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여기를 꼭 맞춰서 이렇게 해야 된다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느 정도 얘가 꽃에다가 넣을 거다 그러면 여기 어느 정도 공간의 여유만 주고 가운데 부분이 아니라 한쪽 위쪽이나 뭐 이쪽 부분 해서 여기 위에서부터 내가 여기 위에서부터 바느질을 시작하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아. 그러면 여기 초록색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바느질 하셔도 상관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보편적으로 십자수 원단의 가운데 중심을 잡고 바느질 하시는 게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고요. 그렇게 하셔야지 다른 데다가 바느질을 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하트를 수놓아 볼 건데요. 하트는 중심이 여기 있죠. 분홍색 실 안에 중심이 있는데요. 원단에서 원단을 접어서 중심을 찾으시고요. 자, 여기가 가장 중심이죠. 여기가 중심이니까 여기에서부터 바느질을 시작하시면 돼요. 한 칸 위에, 중심에서 한 칸 위에서 분홍색 실로 바느질을 시작하시면 되겠죠? 여기가 중심이에요. 자, 그러면 분홍색이 세로로 3칸이죠. 가로로도 3칸인 정사각형 형태니까요. 두 번째 줄도 3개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매듭은 요 분홍색 실 사이로 바늘을 통과시켜서 이렇게 통과하신 다음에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매듭을 굳이 않으셔도 돼요. 자, 그 다음 분홍색이 어디에 있을까요? 어느 쪽이든 상관없으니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위치를 잡기가 어려우시면 분홍색을 제외하고 분홍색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하셔도 돼요. 빨간색 실을 수를 놓아 볼 건데요. 분홍색 바로 옆에 빨간색이죠. 그러면 시작을 하실 때 분홍색 실을 이렇게 몇 가닥 통과를 하셔서 시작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뒤쪽에서 마찬가지로 선을 통과시켜서 이렇게 통과시켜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자, 빨간색 위에 지금 연두색 실로 바느질을 또 해줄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시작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6개가 바느질이 됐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실이 여기에도 있죠. 여기도 같이 바느질을 해볼까요? 분홍색 수놓음 두 번째 줄 위로 3칸이죠. 하나, 둘, 3칸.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위치를 잡기가 어려우시면 다른 실을 바꿔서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 바로 연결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위치를 잡을 수 있으시면 이렇게 연결해서 바느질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쪽을 먼저 바느질 해볼까요? 지금 주황색에서 이쪽 편 주황색으로 갈 때 이만큼 공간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럴 때 그냥 지금은 제가 아무것도 없이 바로 연결을 했는데요. 이 간격이 1cm 이상 많이 떨어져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가시면 나중에 다른 걸 만들 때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이건 십자수뿐만이 아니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요. 좀 간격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 여기서 뒷면에서 다시 끝부분 마무리를 하고 다시 연결하시는 게 나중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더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간격이 너무 가까우면은 굳이 매듭을 지을 필요는 없겠죠. 자, 이쪽 편에 있는 주황색은 위에 3개죠. 그리고 그 밑에는 2개, 그 아래에 1개. 자, 요렇게 바느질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이 부분을 수를 다 놨는데 이번엔 여기 부분을 수를 놓아 볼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매듭을 마무리를 하고요. 통과시켜서 여기를 잘라주시고 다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분홍색 아래 칸이죠. 분홍색 아래 칸에서 시작을 해서 한 칸은 분홍색이 겹쳐지게 나머지 두 칸은 주황색만. 자, 요렇게 실을 조금만 남겨주시고 진행 방향으로 실을 이렇게 넘겨주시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자, 여기에서 요 끝부분에서 시작할 거면 아까처럼 뒤로 이렇게 넘겨서 시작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분홍색 부분과 연결해서 분홍색 부분에다가 시작을 할 때 이 부분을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그렇게 뒷면을 빠지지 않도록 손을 잡고 바느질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시작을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지금처럼. 아니면 아까처럼 끝부분에 이쪽 부분에서 시작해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해보니까 지금처럼 하시는 게 더 깔끔하고 하기가 쉬워요. 자, 그러면 다시 하나, 둘, 셋 가운데 부분 쪽으로 두 개, 으로 세 개 됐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다른 걸로 와볼까요? 자, 이 부분 바느질이 다 됐어요. 자, 이번에는 어디로? 여기 밑으로 가볼까요? 여기 밑은 지금 여기에서 요 밑으로 갈 거니까 그냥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 옆에 빨간색 바로 아래쪽으로 가는 거죠. 자, 하트가 다 수를 놓아졌죠? 여기 보이는 이 도안으로 하트를 수를 다 놓은 거고요. 자, 이제 수놓은 하트를 아크릴판에 넣을 건데요. 사각이나 원형 어떤 형태든지 뒷면으로 하는 건 마찬가지고요. 이게 사각을 해보면 뒷판을 떼셔서 요 위에 올려놓고요. 하트가 중앙이 되도록, 방향은 상관없겠죠? 이렇게 놓고 이 나머지 부분의 원단을 잘라낼 거예요. 잘라낼 부분을 먼저 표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 가운데다 그러면 자, 이렇게 표시가 됐죠? 그럼 이 선을 따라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십자수에 줄이 있기 때문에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아마 한번 넣어 볼까요? 자, 이렇게 넣으면 다 안 들어가죠? 끝부분을 조금씩 더 잘라 주셔야 돼요. 아주 한 칸이 되도록 자르시면 안 되고 살짝만, 한 0.5mm 정도만 자른다고 생각을 하시고 살짝만 더 잘라줄게요. 넣어볼까요? 자, 나머지 부분도 조금 더, 너무 많이 자르시면 안 돼요. 네, 됐죠? 판을 놓고 먼저 자르신 다음에 여기 위치에 맞게 다시 한번 더 잘라주시면 돼요. 원형도 똑같아요. 원형도 똑같이 여기 원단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둘레를 자르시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약간 클 거예요. 그 부분을 아주 조금씩, 지금 보이시죠? 지금 잘려서 나간 요 정도로 조금 조금씩 잘라서 위치를 맞추시면 돼요. 사각 아크릴 안에 요 재단한 하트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되죠. 네, 뒷면에 보기가 싫어서 요 뒷면을 감춰줄 건데요. 저희가 상품 안에는 한지가 들어있어요. 한지를 요 사이즈 지금 재단한 십자수만큼 재단을 해서 사진을 종이에 인쇄를 해서 넣어주셔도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이렇게 넣어주셔도 상관없어요. 한지를 요 십자수 원단보다는 조금 작게 잘라주시면 넣기가 더 나을 거고요. 자, 십자수 원단을 먼저 넣고요. 한지를 넣고 여기 뒤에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아크릴 열쇠고리를 만들 수 있으세요. 여러 가지 모양의 도안을 수를 놓아서 사각고리나 원형 꽃 모양 고리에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펠트친구였습니다.